예, 세종인성학당장입니다. 오늘 제가 온양에 왔어요. 온양 제일호텔. 어, 여기가 크리스탈 룸이라고 하던가? 여기서 오늘 우리들 뉴스 창간 칠 주년 기념 및 신년회를 개최합니다. 여기 이 우리들 뉴스가 우리 대한민국의 언론사 많지만 운영자와 사장님이 아주 언론학에 대해서 밝은 분입니다. 오늘 여기서 신년회도 하고 또 창사 기념식도 하는데 이걸 한번 오늘 찍어볼 거예요. 와서 이제 들어보니까 치어리더들이 나와서 뭐 치어리딩 댄싱도 하는가 봐요. 또 가평에서 어린이 합창단도 왔다 그래요. 가평이 어디야? 경기도 아닙니까? 그 먼 데서 온 거죠. 우리 어린이들의 발랄한 율동과 노래 속에서 우리들 뉴스가 칠 주년 기념 행사를 합니다. 한국에 많은 신문사와 언론사가 있지만 이 우리들 뉴스의 박상진 대표님이 언론 마인드가 출중하시고 참으로 열정적이고 헌신적인 분입니다. 이 행사를 여러분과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제 말씀드렸던 박상진 기자 대표님이시죠?
네, 반갑습니다. 우리들뉴스 박상진입니다.
예, 창간된 지가 칠 년 됐어요.
네,
이 창간 전에도 언론 활동을 하셨죠?
네, 선배님들 회사에서 있었습니다. 직원으로 있었습니다.
직원으로 기자 활동하신 지는 오래되셨네.
네, 네.
온양에 오셔서 칠 년이면 자리 완전히 잡혔어요.
온양에 온 거는 지금 이 년 반 됐습니다.
이 년 반 됐어요. 아, 간판을 서울서 달고 내려오신 거예요?
예, 예, 네,
아, 그러시구나. 이 온양에 오셔서 이제 면도 밝아지고 기반도 많이 잡히셨겠어요?
네. 뭐 아직 기반이 잡혔다고 하긴 좀 그런데 좋은 분들이 많아서 또 고향이 충남이고 그래서 네.
음.
도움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 용기를 얻고 있습니다.
오늘 칠 주년 기념식 및 신년회인데 어떻게 진행할 거예요?
어, 저희가 우리들 뉴스니까 우리들이 이제 나와 너가 합쳐서 우리들이 된 거 아닙니까?
음.
그래서 나와 너 그리고 우리들의 새로운 시작을 위하여 새 신년 인사회를 하는 거고, 제가 저 어려울 때 도와주신 분들과 좋아하는 분들하고 이렇게 다정하게 식사도 하면서 서로 이제 자기소개도 하고 그리고 공연도 해주시고 재능 기부해 주시러 보는 분들이 가평이랑 인천이랑 여러 곳에서 오셔서 그분들 공연도 즐겁게 보고 해서 즐거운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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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평에서는 합창단이 왔다 그랬죠?
네, 가평군 소년소녀 합창단이 왔습니다.
어, 그리고 인천에서 누가 옵니까?
인천에서는 이제 독도 가수인 서희 씨가 오는데 그분이 이번에 평창올림픽 그 응원가를 부르셨어요.
네. 아, 예.
겨울왕국 평창이라는 그 노래를 불러주시러 오시고 그 노래에 맞춰서 여기 그 이쪽에 아산시에 있는 벨리팀에서 이제 학생들이 거기에 맞춰서 안무를 거기 재미나게 하기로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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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댄서 하는 거네, 말하자면. <laughs> 아, 그러면 온양에 있는 어린이들 치어리더, 치어리딩 팀이 오는 거예요?
치어리더는 아니고 이제 그 아르데 벨리 아카데미라고, 예, 거기 그 이지연 선생님이 이끄는 학원에 다니는 학생들입니다.
네. 그럼 순서는 어떻게 짜여져 있어요?
순서는 이제 벨리 공연하고 그 다음에 그 겨울왕국 평창 응원가하고 그리고 이제 트로트 가수 정소정 씨 노래가 이렇게 돼 있고,
음. 음. 어, 정소영 씨라고 트로트 가수도 와요?
네, 정소정 씨도 오시고, 그리고 예, 그 다음에 가평군 어린이, 가평군 소년소녀 합창단이 노래를 하고,
정소정. 어, 그런데 온양에서 어, 뭐 저기 저 기관이나 어떤 단체에서는 누가 옵니까?
네, 그거는 지-, 지금 제가 누가 오는지 체크를 못했습니다. 예.
예, 이제 그 저, 저 알려는 드렸는데.
뭐 그 아시는 분은 아시고 <laughs> 모르시는 분은 모르시는데, 제가 좋아하는 분들이나 도움받은 분들을 위주로 연락을 해서 그 저한테는 의미 있는 분들 오셔서 축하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아, 예, 예. 아, 그렇습니까?
네.
아, 근데 이 홀에 이거 상을 많이 준비해 놓으셨어요?
네.
사람이 많이 오시게 되는가 봐.
그러니까 뭐 다 차지 않더라도 여유 있게 준비했습니다.
음, 그러셨어요.
네.
오늘 하여튼 칠 년을 계기로 어떤 각오십니까?
칠 년을 계기로 이제 제가 칠 년밖에 안 됐는데 선배님 중에는 삼십 년, 사십 년 되신 분들도 있고 이십 년 되신 선배님들도 있는데, 이제 칠 년이라 뭐 이제 초등학교 입학하는 정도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고,
아하. 예. 초등학교는 졸업했네. 육, 칠 학년이니까.
<laughs> 그러니까 네, 일단 제가 나중에 조금 더 언론을 위해서, 그리고 또 이제 한국을 위해서, 그리고 또 고향 아산을 위-, 충남을 위해서 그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중학교 들어간 마음으로. 예. 예. 원래 충남 사람이에요?
네.
아, 그러시구나. 여기 고향이에요?
그 옆 동네 예산이 고향입니다.
아, 예산이 고향이에요? 자, 감사합니다. 오늘 행사 대성하시고 이길 발판으로 삼아서 우리들 뉴스가 한국에서 더욱더 큰일 할 수 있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천광노 작가님 오셔서 감사합니다. 네.
예, 저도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 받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우리들 뉴스!
와!
와 소리 더 크게 봐. 우리들 뉴스!
와!
그런데 우리들 뉴스가 오늘 창간 몇 주년이래?
창간 칠 주년이요.
어디서 왔어? 이렇게 이쁜 난 아가씨들이요, 청소년들이요. 어디서 왔어?
가평이요.
가평이 어디냐?
경기도 가평이요.
어, 뭐하러 왔어? 우리들 뉴스 창간 칠 주년 하는데?
합창 왔어요.
합창 공연하러 왔어? 어, 너들 그, 그 합창단이냐? 네. 무슨 합창단이요?
가평군 소년소녀 합창단이요.
야, 군 합창단이네?
네.
어, 너들 노래 잘하는구나. 어, 뭐 타고 왔어?
네.
어, 저희 차 타고 차 타고 왔어요.
차가 여러 가지인데 무슨 차?
공차!
봉고차. 어, 그럼 오늘들 오늘 여기서 자고 가니?
네!
어, 자고 가는구나. 현충사도 갔다가 갈 거니?
네!
어, 그렇구나. 오늘 노래 몇 곡 불러?
두 곡이요!
근데 옷은 누가 이렇게 이쁘게 입혔어?
단무장님이요!
단무지?
네! 네!
단무지 닭빵? 누가 누가 입혔어?
단무장님이요.
아, 합창단 무 단무장. 어, 이름이 뭐냐?
네. 건길자 행자요.
권길행 단장님이 해 입혔어?
네.
행, 행이요? 권길행이요?
네.
어, 그 많이 돌아다닐 이름, 이름이다, 야. 오늘 몇 곡 불러?
두 곡이요.
근데 우리들 뉴스하고 너희들 학생들하고 무슨 상관 있나 없나? 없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 너?
저요?
어.
어, 축하 공연을 해줌으로써 저희 이름을 알리고 어, 어, 단무장님이 기자로서 저희가 참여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아, 너 단무장님이 기자냐?
네.
너는 이름 뭔데?
김채원이요.
김채원?
네. 원이요, 원.
김채원?
네.
몇 학년이냐, 너들 주로? 너는 이름 뭐, 빨리빨리 이름 몇 학년 누구? 시작.
저는 중학교 이 학년 김준호입니다.
너는?
어, 중학교 일 학년 이유민입니다.
너는?
중학교 일 학년 김은희입니다.
너는?
초등학교 사 학년 유현빈입니다.
아유, 고등학교 사 학년?
아, 초등학교, 초등학교, 초등학교.
아, 초등학교? 아, 너는?
저 중삼, 중삼 김채원입니다.
어, 그래? 응. 너는?
저는 중학교 이 학년 윤소희입니다.
너는?
저는 중삼 성주리입니다.
너는?
저는 중학교 일 학년 송채은입니다.
자, 시작해야 된대요. 그러면 우리들 뉴스 화이팅!
화이팅!
와! 내려오세요.
가평군 소년소녀합창단이 오늘 행사에 멋진 연주로 축하와 응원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오늘은 합창단원 중 일부만 참석을 해주셨는데요. 정민희 지휘자님과 임예은 반주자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가만히 땅에 내리면 어디라도 외로울까. 땅이 끝나는 곳에서 뭉게구름이 되어 푸른 하늘 벗삼아 훨훨 날아다니리라. 이 하늘 끝까지 가는 날 맑은 빗물이 되어 가만히 땅에 내리면 어디라도 외로울까. 이 땅의 끝에서 모두 다시 만나면 우리는 또다시 둥글게 뭉게구름 되리라. 모두 이 땅의 끝에서 모두 다시 만나면 우리는 또다시 둥글게 뭉게구름 되리라. 우리는 또다시 둥글게 뭉게구름 되리라.
잘하네. 잘해.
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 오해 속에 갇혀진 너를 못 봐. 나는 알아. 내게 모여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 겁내지 마, 할 수 있어. 뜨겁게 꿈틀거리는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태양처럼 빛을 내는 그대여, 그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빛나는 사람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
참으로 아름다운 그대여, 이 세상이 차갑게 등을 보여도 눈부신 사랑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날아줘 멀리.